전 시간에 우리가 그 floating point, fixed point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MATLAB이 그 숫자를 표현하는 형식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pi를 다시 한번 쳐볼까요? 자, pi를 치니까 3.1416 유효 숫자 기호 5개까지밖에 보여주질 않고 있죠. 자, 근데 분명히 double precision은 유효 숫자를 16개까지 저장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걸 다 보여줄 수는 없겠냐. 그래서 그때는 format long e를 한번 쳐보시죠. format long e다. 자, 그러고서 pi를 한번 쳐보세요. 자, 그랬더니 유효 숫자를 16개까지 지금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세보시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16 이렇게 돼 있죠. 그쵸? 네, 16개. 자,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e라는 것은 주로 이제 우리가 floating point를 얘기할 때 e라는 걸 많이 씁니다. 뭐 곱하기 10의 몇 승 형태라 이거죠. Floating point. 자, 그 다음에 만약에 floating point 말고 그냥으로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럴 때는 format long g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pi를 쳐보시면은 이제는 저 10의 몇 승을 안 쓰고, 그죠? 대신에 유효 숫자를 15개까지밖에 안 보여주고 있네요. 그죠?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elp format을 해보시면 우리가 MATLAB에서는 뭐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help하고 명령어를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포맷과 관련된 것들이 쭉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 전에 본 게 이제 format long e가 있었고요. 이렇게 여기를 이제 우리는 떼어서 했는데 붙여도 되나 봅니다. 그 다음에 format long g라는 걸 했었고요. 그 외에도 뭐 format short e도 있고요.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건 뭐 다 우리가 볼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꼭 필요한 것만 보면 되니까 그 정도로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디폴트는 그냥 포맷입니다. 포맷 해보세요. 포맷. 자, 포맷은 뭐냐 하면은 자기가 알아서 어떤 때는 floating point로 어떤 때는 fixed point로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의 마이너스 8승 해보세요. 그러면은 floating point로 나타내고 이번에는 10의 마이너스 2승 그러면은 이번에는 fixed point로 나타내주고 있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를 디스플레이 할 때마다 매번 MATLAB은 이렇게 빈 줄을 보기 좋게 하려고 넣어주는데 이제 이러다 보니까 프롬프트가 너무 빠르게 이렇게 밑으로 자꾸만 가죠. 그래서 이 빈 줄을 보여주지 말아라 하실 때는요, 이 format compact를 쓰십니다. 자, 해볼까요? 그래서 format compact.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해도 빈 줄을 안 넣어준다 이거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이제 relative precision, 그 다음에 absolute precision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format long e로 한번 해놔 주시고요. format long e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1 더하기 10의 마이너스 15승 해보세요. 1 더하기 10의 마이너스 15승. 그랬더니 보니까 어떻습니까? 1이 지금 어디 있죠? 여기 있고요. 요 녀석은 지금 겨우겨우 달랑달랑달랑 붙어 있죠, 여기. 그렇죠? 자, 이번에는 위에 화살표 누르시고요. 15를 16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16. 이렇게. 자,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요 겨우겨우 붙어있던 녀석이 하나 밀리면서 톡 낭떠러지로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얘는요, MATLAB에서는 1하고 완전히 동일한 수입니다. 왜 그러냐면 유효 숫자 16개까지만 우리가 갖고 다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걔는 완벽하게 같은 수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relative precision이라는 것은 어떤 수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자릿수가 16개보다 더 차이가 나는 놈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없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10의 100승에다가 10의 86승을 한번 더 84승을 한번 더 해볼까요? 자, 두 숫자 모두 만만치 않게 커요. 엄청나게 큰 수죠. 자, 근데 이 10의 84승은 10의 100승이 앞에 딱 있으니까 어떤가요? 얘가 그 자릿수가 17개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위치가 이제 여기 하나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16자리만 갖고 다니니까 얘는 없는 거다. 그러니까 이 relative precision은 절대값이 크고 작고가 아니죠. 두 수가 있을 때 상대적으로 자릿수가 16개보다 더 차이가 나는 놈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게 이제 relative precision의 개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absolute precision은 뭐냐면은 MATLAB이 다룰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무엇일까? 자, 거기는 이제 real max에 들어 있습니다. 보니까 10의 308승. 뭐 엄청나게 큰 수죠. 그죠? 그 다음에 제일 작은 수는 무엇일까? 봤더니 10의 마이너스 308승. 굉장히 작은 수죠. 그죠? 그래서 아, 엄청나게 큰 수와 엄청나게 작은 수를 다 다룰 수가 있구나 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ATLAB에는 굉장히 독특한 숫자 두 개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가 inf가 하나가 이제 nan이 되겠습니다. 자, 해볼까요? 자, 우리 1 나누기 한번 0을 해줘 보세요. 1 나누기 0. 자, infinity죠. 그 다음에 0 나누기 0. 얘는 nan이라고 하는데 nan은 뭐냐면은요, not a number의 약자입니다. 그 앞자를 not a number를 따서 nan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영어로 not a number라는 게 우리 한국말로는 무슨 뜻일까요? 숫자가 아니다라는 뜻일까요? 이게 아닙니다. 숫자가 아니다라는 뜻이 아니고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은 한 값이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중학교 때인가요? 고등학교 때 0 나누기 0을 뭘로 배웠죠? 이거는 아무거나 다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곱하면 좌우변이 둘 다 0, 0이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할 수 없다. 그래서 그걸 부정이라 그랬어요. 그거를 MATLAB에서는 이렇게 nan이라는 값으로 주더라 하는 것이죠. 자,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다른 language에서는 0으로 나눈다. 그죠? divide by zero라 그러죠. divide by zero. 이런 게 생기면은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 프로그램이 어떻게 되죠? 거기서 프로그램이 멈춰 서버립니다. 그죠? 그리고 에러를 줍니다. 자, MATLAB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끝까지 갑니다. 다른 이유에서 에러가 나면 몰라도 0으로 나누기 때문에 멈춰서지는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파워풀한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나중에 이제 어떤 때 이런 게 쓰이는가는 우리가 한번 그때 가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nan을 만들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0 나누기 0을 꼭 해줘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A는 nan 해보세요. 자, 우리가 소문자로 다 줬죠? 그래도 MATLAB은 저거를 받아들입니다. 그렇죠? inf도 마찬가지고요. B는 그냥 소문자로 다 줘도 됩니다. 그럼 저렇게 바꿔주죠. inf다. 그래서 infinity와 nan은 저런 식으로 우리가 만들 수가 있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clearing variables from memory에서 변수 지우는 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메모리에, 즉 workspace에 뭐가 있나 한번 보죠. Who 또는 whose 이렇게.
여기서 특정한 변수를 지우고 싶으시면은요, 예를 들어서 내가 A와 B를 지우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십니다. 한번 해볼까요? Clear A, B. 자, 그 다음에 정말 없어졌나 보세요. 없어졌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되게 문제되는 게 뭐냐면은 SIN은 삼각함수 사인인데 이걸 우리가 모르고 변수 이름으로 써버려서 그 다음부터는 사인이 먹질 않아요. 삼각함수가. 자, 그럴 때 어떻게 한다? 그거를 변수를 지워버린다. 그죠? 그런 다음에 파이를 계산하면, 사인을 계산하면 계산을 잘 해준다. 그렇죠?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clear 하게 되면은 뭐냐면은 메모리에 있는 모든 변수를 다 지워버립니다. 자, 해볼까요? 그래서 clear whos, 아무것도 없죠. 그렇죠? 됐습니다. 자, 다음번에 이제 help를 보죠. 앞에서 잠깐 우리가 help를 보긴 봤죠. 자, help. Help라는 것은 어떤 명령에 대한 설명을 주는 거죠. 그래서 help, 우리가 지금 잘 쓰고 있는 who 해보세요. 자, 그랬더니 간단하게 who는 current variable을 list, 나열해 준다. 또는 현재 workspace에 있는 variable들을 나열을 해준다. 이렇게 보고 또 이렇게 밑에 보면은 쭉 설명들이 나옵니다. 근데 보통은 밑에 건 잘 안 읽어요. 저도 사실 안 읽습니다. 왜냐하면 빨리빨리 빨리빨리 보고 빨리빨리 쓰고 싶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요 정도만 봐도 괜찮다. 근데 물론 이제 여기 보면 다른 뭐 옵션들도 이렇게 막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 볼 필요 없어요. 거의 안 쓰거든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language도 그렇고, 그러니까 human language도 그렇고, programming language도 그렇고, 제일 중요한 게 나한테 필요한 걸 배우는 게 중요한 거지, 내가 평생 안 쓸 거를 배우는 거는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help랑 되게 비슷한데 doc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help 대신에 doc을 한번 해보세요. document의 약자겠죠? 자, 그럼 얘는 창을 하나를 더 띄워주죠. 이렇게 help 창을 이렇게 띄워서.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대신에 얘는 이제 who보단 저기죠. 그 help보다는 조금 더 보기가 편하죠. 이렇게 칼라도 집어넣고 이렇게 뭐 좀 색깔도 이렇게 라인에 집어넣고 해가지고 좀 편합니다. 그죠? 기본적으로는 help랑 비슷한 기능이다. 이게 되겠고요. 자, 그 비슷한 것 중에 하나가 또 look for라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help cosine 해보세요. 자, help나 doc은요. 기본적으로 help에다가는 플러스 Command, 뭐 command라고 할 수도 있고 뭐 function이라고 할 수도 있고 할 수 있는데 요것들이 와줘야 되는데 요 코사인은 저런 function 이름은 없어요. 저거 COS거든요. 코사인을 구하는 거는. 이건 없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됐냐면은 cosine not found라고 나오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코사인을 구하는 함수를 찾고 싶다. 이걸 일종의 키워드로 보고 찾고 싶으시면 이렇게 합니다. look for라는 걸 쓰세요. look for cosine 이렇게. 자, 그러면 설명문에 cosine 요 녀석을 포함하는 모든 함수들을 다 보여줍니다. 그죠? 그럼 여러분이 저기서 보시고 저거 내가 필요한 거다 하면 저 왼쪽에 있는 놈 중에 하나를 골라와서 help 또는 doc을 하시면 되겠다는 거죠. 자, 중간에 끊는 게 이제 control C인데 언제부턴가 이 control C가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원래는 control C는 interrupt거든요. 언제든지 중간에 멈춰서게 하는 건데 요게 언제부턴가 잘 안 먹게 <laughs> 만들어 놨더라고요. 자, 이거는 이제 그 사람마다 좀 나오는 게 틀릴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렇죠? toolbox가 많이 깔려 있는 사람들은 좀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자, 근데 look for를 할 때 만약에 내가 이제 matrix inverse를 구하고 싶은데 이거를 해주는 함수가 뭔지 모르겠다 해서 여기다가 이제 look for를 해줍니다. look for 찾아라 하니까 글자가 한 글자만 찾아주는데 두 글자만 안 찾아줘요. 근데 두 글자일 때는요, 이렇게 따옴표 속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따옴표, 따옴표, 두 글자, 뭐 세 글자, 네 글자 다 마찬가지겠죠. 그랬더니 아, matrix inverse는 inv다, inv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자, 또 계속 찾고 있나 봅니다. control C가 안 먹고 있어요. 자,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글자가 두 글자, 세 글자 이상으로 이루어진 거를 찾고 싶을 때는 이제 look for를 쓰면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자꾸 이상한 게 뜨네요. 자, 이번에는 산술연산자에 대해서 살펴보죠. 뭐 너무 뻔한 것 같은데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덧셈은 플러스, 그 다음에 뺄셈은 마이너스, 그 다음에 곱셈은 X표가 아니라 요 별표, asterisk라 그러죠. 별표. 그 다음에 나누기는 슬래시. 그 다음에 MATLAB에는 되게 독특한 left division이라는 게 있는데요. 요거는 backslash고요. Backslash는 우리나라 키보드에서는 어디 있냐면은 엔터키 바로 위에 한번 보세요. 키보드에. 그러면 거기가 이제 요 원화 사인이 있죠. 요게 어떤 사람은 치면은 요렇게 나오고 어떤 사람은 치면 이렇게 backslash로 나옵니다. 그렇죠? 그것도 폰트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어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요 폰트는 그 D2 코딩이라는 폰트입니다. 혹시 보시면서 요거 폰트 참 이쁘다. D2 코딩은 네이버에서 만든 거고 이거는 뭐 개인적, 상업적 모두 다 무료 폰트라서 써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monospace라 가지고 요 한 글자가 차지하는 폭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에 적합한 그 폰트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워는 삭갓입니다. 파워는 삭갓. 자, 근데 제가 이제 뭐 별거 아니죠. 이거는 뭐라고 써놨냐면은 all above operators work for matrices. 얘네들은 행렬에 대해서도 work한다. 이거는 우리가 잠시 후에 어떤 얘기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backslash가 뭘까? <clears throat> 자, 1 나누기 하면 3을 해보세요. 자, 지금 format long 2로 되어 있나 보니까 우리가 포맷으로 한번 바꿔주죠. 그리고 저는 format compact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Format compact. 자, 저거를 거꾸로 제가 순서를 바꿔볼게요. 3 backslash 1이다. 자, 같은 결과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A 나누기 B를 B backslash A로 하면은 똑같은 결과다는 거죠. 근데 이것만 하려고 backslash를 만들었다면 그건 참 별거 아니죠. 그죠? 왜 이걸 만들었을까? 나누기를 순서를 바꿔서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걸 하나를 만들었을까? 그건 아닙니다. 이 뒤에 가면은 이 backslash에 정말 중요한 진가가 나오는데 그건 이제 뒤에 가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들 연산자 가운데는 이제 우선순위라는 게 있죠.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해보세요. 1 플러스 2 곱하기 3 플러스 4 이렇게 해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곱셈, 나눗셈은 덧셈, 뺄셈보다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요게 먼저 실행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덧셈이 두 개가 있는데 왼쪽부터죠. 이렇게 되겠죠. 순서상으로는. 그래서 해보시면은 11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나는 그게 아니라서 두 개를 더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를 곱했으면 좋겠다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둥근 괄호를 쳐주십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우선순위는 이 둥근 괄호에 있는 게 최우선순위고요. 이제 그 다음이 요 파워 몇 승 요거 있죠. 그 다음이 나눗셈, 곱셈, 그 다음이 덧셈, 뺄셈, 그 다음에 똑같은 놈들끼리는 left to right. 그죠? 그래서 이런 우선순위가 있다. 긴가민가 할 때는 괄호를 쓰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미콜론 at the end. 우리가 어떤 라인 끝에다가 세미콜론을 치면은 뭐냐면은요, no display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는 magic 3 하고요. 아무것도 안 치면 한번 보여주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세미콜론을 치면은 실행을 하지만 보여주진 않습니다. 만약에 보고 싶으면은 다시 한번 치면 되겠죠. 이렇게. 그렇죠. 자, 이게 별거 아닌 기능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써보니까 너무너무 파워풀한 기능이더라고요, 이게. 실제로 제가 이제 Python 강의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Python에서는 모르겠어요. IDE라 그러죠. 콘솔 같은 거. IDE에 따라서 이 기능이 있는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찾아보면 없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뭐를 실행하고 바로 보여주게 하는 기능. 또 세미콜론을 치면은 안 보여주는 기능. 이게 제가 써보니까 너무너무 편리하더라고요. 특히 이제 우리가 처음 배우는 입장에서는요, 타이핑을 어떻게든지 최소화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타이핑을 같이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 기능이 아무튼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다. 어쨌거나 MATLAB에서는 no display를 원하면은 모든 라인 뒤에다가 세미콜론을 붙여줘라. 그래서 보통 우리가 코딩을 할 때 보면 MATLAB은 거의 모든 라인 끝에 세미콜론이 있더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없으면은 매번 그거 실행될 때마다 다 보여주니까요, 값을. 그렇죠? 그렇게 되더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한 줄에 여러 개의 수식을 넣고 싶을 때가 있죠. 자, 그럴 때는 콤마나 세미콜론을 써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A는 1, 콤마, B는 2, 세미콜론, C는 3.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차이가 있죠. 보세요. 콤마를 쓰게 되면은 요거는 세미콜론이 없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를 해줍니다. 세미콜론을 쓴 놈은 디스플레이를 안 해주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것도 세미콜론을 안 쳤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를 해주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 개의 표현을 한 줄에다 넣되 하나도 보여주지 말아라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를 세미콜론, 그 다음에 여기도 세미콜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한 줄에 다 수식을 넣기보다는 그 다음 줄에 계속해서 치고 싶다. continuation이라 그러죠. 자, 이걸 할 때는 되게 쉬운 게 끝에다가 똔똔똔을 쳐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는 3 더하기 3 곱하기 3, 그 다음에 다음 줄에 계속 하고 싶어요. 그러면 똔똔똔을 치세요. 그리고 엔터를 치세요. 자, 그랬더니 이제 에러가 났습니다. 자, 이게 왜 에러가 났을까? 분명히 여기 똔똔똔은 있다 그랬는데, 자, 보니까요, Matlab이 어떻게 인식했냐면요, 3점을 요거를 3.0으로 인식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점이 두 개가 나오니까 나는 이런 문법 없어. 이거 뭐야? 에러. 그죠? 그래서 저기는 점을 뭐 4개를 치는 방법이 있겠죠. 이렇게. 자, 벌써 색깔이 달라졌죠? 뒤에 세 개는 파란색이 됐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띄워줘 보세요. 자, 그러면 절대로 3.0으로 인식은 못 하겠죠. 그러고서 점점점이 줄 바꾸기니까, 아, 계속해서 치시겠구나, 주인님이. 자, 그 다음에 계속 칩니다. 또 5 곱하기 뭐 3 더하기 또 한 줄을 더 바꾸고 싶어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는 똔똔똔을 쳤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어떻게 할까요? 똔똔똔을 스페이스를 넣어야 될까요? 안 넣어야 될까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겠죠. 왜? 플러스 W, 플러스 점이란 건 없어요. 그런 거는. 그렇죠. 그래서 이럴 때는 띄었어도 되고 안 띄었어도 되겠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쳐보자. 그렇죠. 아, 저렇게 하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여러 줄에 걸쳐서 긴 수식을 할 수가 있겠구나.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좋습니다.